미국, 일본, 그리고 한국. 이 세 나라의 주식 시장은요, 지난 수십 년 동안 정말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. 어떤 길은 말 그대로 부를 향한 고속도로였고, 또 어떤 길은 잃어버린 시간 그 자체였죠. 오늘 바로 그 차이가 여러분의 장기 투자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아주 명확해요. 과연 주식 투자는 길게 봤을 때 이기는 게임일까요? 아니면 그냥 운에 모든 걸 맡기는 도박에 가까울까요? 그 답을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찾아보시죠.
자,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입니다. 먼저 세 나라의 각기 다른 투자 스토리를 비교해 보고요. 미국의 성공 비결은 뭐였는지, 또 일본의 뼈아픈 교훈은 무엇인지 짚어볼 겁니다. 그리고 기회와 변동성이 공존하는 우리 한국 시장을 분석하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여러분 각자를 위한 실용적인 투자 지도를 함께 그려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거의 교과서 같은 나라, 미국. 그리고 수십 년간의 기나긴 침체를 겪었던 일본. 또 그 사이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고 있는 한국. 이 세 가지 다른 여정 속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?
이 그래프 하나가 사실상 모든 걸 말해주고 있어요. 연평균 수익률을 한번 보세요. 미국이 약 구 퍼센트로 뭐 압도적이죠. 한국은 육 퍼센트로 꽤 준수한 편이고요. 근데 일본은 삼 퍼센트에 그치면서 장기 투자에 좀 암울한 단면을 보여줍니다. 이 숫자들 뒤에는 각 나라의 경제 역사와 투자 문화가 그대로 녹아 있는 겁니다.
우리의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미국입니다. 도대체 왜 미국 시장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장기 투자자들에게 가장 확실한 성공 공식처럼 여겨졌을까요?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핵심은 바로 이 구 퍼센트라는 숫자예요. 물론 단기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있었지만 긴 호흡으로 보면 미국 시장은 투자자들한테 연평균 구 퍼센트라는 정말 놀라운 수익률을 꾸준히 선물해 줬습니다. 이게 바로 복리라는 마법이 작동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환경인 거죠. 근데 미국의 힘이 단순히 에스앤피 오백 지수 자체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술주 중심의 꾸준한 기업 이익 성장, 그리고 사공일케이 같은 연금 제도를 통해서 주식을 그냥 노후 자산으로 여기는 문화가 딱 결합되면서 뭐랄까 거대한 자동 부축적 시스템이 만들어진 겁니다. 결국 미국 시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어요. 시간이 복리를 만든다. 시장의 단기적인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인내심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뜻이겠죠.